안녕하세요. 저는 영어 영문학과 일팔 학번 유민정입니다.
교수님 연구실 위치입니다.
수능관 구백팔 호 누구 교수님이 계신지 한번 보러 갈까요? 아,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월간 교수님, 교수님과 함께 인터뷰할 영어 영문학과 유민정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네. 반갑습니다. 이다도시입니다.
네, 그럼 가볼까요?
갈까요? 오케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다도시예요. 불문과 교수로서 여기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저 프랑스어는 한 번도 배워본 적이 없어가지고 교수님도 오늘 처음 뵙고.
아우, 반갑습니다. 언제든지 우리 수업 시간에 환영합니다.
첫 번째 코너는 교수님과 함께 수능 문제 풀기입니다. 이번에는 특별히 프랑스어가 아닌 국어 문제를 준비했습니다.
수능에 대해서 많이 들어봤거든요. 뭐 프랑스에서도 사실은 수능 같은 수능 비슷한 그런 시험도 있어요. 바칼로레아라고 해요. 그것도 보기 위해서 뭐 이 년 동안 연습하고 여러 가지 복습해야 되거든요. 프랑스식 바칼로레아 우승스럽게 <laughs> 잘 보게 되었지만 한국 수능 본 적 없습니다. 네.
저는 수능을 보면서 한 번에 운 같다고 생각을 했어요.
오늘의 수능 문제는 이천십구 학년도 기출 국어 영역입니다.
난 이런 문제 처음이거든요. 푸른 문제였으면 좋았을 텐데 <laughs> 하나만 선택해야 되나요?
네, 하나만.
하나만. 글쎄요, 저, 저, 저기요, 이렇게 빨리 읽어야 되는 상황 속으로.
네,
오케이. 그렇다면 뭐 일 번 문제 에, 삼 번으로 할 거고요. 마지막 문제 일 번 하도록 할게요.
저는 첫 번째 문제는 삼 번, 두 번째 문제도 삼 번으로 했습니다.
당연하게 나보다 더 잘하시겠지? <laughs>
오늘의 정답 일 번에 이 번, 이 번에 삼 번입니다.
삼 번이에요. 오케이. 탈락이에요. 오케이. 이 기대토 안에서 문제가 <laughs> 너무 받아서 너무 황당스러워서 이렇게 짧은 시간에 문제를 읽어보고 풀기가 조금 생각보다 너무 어려웠어요.
수험생 시절에는 쉽게 쉽게 풀었던 문제들이었던 것 같은데 다시 풀어보려고 하니까 감을 완전 잃어버려가지고.
두 번째 코너는 프랑스어 스피드 퀴즈입니다.
유명한 볼펜 브랜드인데요. 불어로 나의 친구 의미거든요.
네. 어,
미음자부터 시작하는 브랜드 이름이에요.
아, 모나미.
띵! 명품 브랜드인데요. 유명, 유명한 그리스 신 이름 빌려서 어, 역시 그 브랜드 이름 쳤거든요. Transportation 어, 신이에요. 신발에 날개 이렇게 자주 표현하는 거예요. 이동하는 그런 신이라서. No? 패스. 이거 불어로 사탕 의미예요.
어,
보통 설거지 할 때 이용되는 액체 있잖아요. 거품거품 많이 하는 그런 걸 똑같은 자예요. 한국말로.
통통? <laughs> 케이크 관련된 유명한 일화 여왕. 아, 네.
유명한 여왕?
그, 아, 루이 십육 세 와이프.
마리 앙투아네트?
유명한 디저트 음식인데 반죽을 얇게 한 다음에 안에 네.
크레프. 크레페.
가수 이름이랑도 비슷한데 그 투애니원에서 래퍼로 활동했던 두 글자 가수.
랩 제가 무지 싫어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일단 두 글자고요.
예.
알파벳 중에서 A, B 한 다음에 예.
Ciel. Ciel? 불어 하늘이에요. 예.
아.
다음 화에서는 강의평 읽기와 티엠아이 코너가 방송됩니다.